아, 뭐야 이거. 참, 경주 눌러먹었다. 자동차 경주가 뭔지 몰라가지고.
아, 오빠 1등이야!
야!
와!
와! 1등!
오빠 그 속도면은 빤스 다 벗겨지겠어!
아, 빠져가 벗겨진다고?
어! 가가뱅이나가!
백현!
아름요!
아름, 너 이 사람들처럼 수영할 수 있어?
에? 우와, 오빠 이 사람 봐 진짜 빨라!
뭐야? 우리 올림픽 나가야지.
그래, 나 하는 거 잘 봐, 오빠.
봐봐.
내가 제2의 박태환 선수야.
오, 그렇다고? 너 완전 맥주병 아니었어?
아니야, 일로와. 저기서 못하네. 일로와. 야, 자.
아, 아름아, 나도 빠져버렸다!
아, 뭐야, 오빠 비켜!
아, 아이고, 같이 빠져버렸어, 아름아!
아, 진짜 어이없네. 나 혼자 여기서 해야 되는데.
아, 나도 들어오기 싫었어.
아, 진짜.
야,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우리?
오, 오빠, 신발에 껌도 붙어있네. 진짜 더럽게.
어?
아이.
껌이 붙어 있다고? 무슨 소리야. 나 일단은 나는 원래 물개였어, 물개.
아, 그래서 파란색이야?
내가 파란색인 이유를 내가 알려줄게.
그래.
나 레이스 하고 온다.
알겠어.
자, 야, 너네들 뭐야?
오, 오.
자, 달려!
와, 오빠 빠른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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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하면 이거 더 빨라진다. 클릭, 클릭, 클릭.
와!
나 지금 1등 보여? 1등 보이냐고?
아, 뭐야?
근데 뭐야, 애들 왜 이렇게 빠르지?
뭐야, 오빠 꼴등이잖아!
야!
아, 뭐야!
이야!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우리 지금 완전 수영 초보인가 봐.
아, 그러네. 우리 엄청 초보네. 아, 진짜 조금 봐주면서 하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빨리 가네, 다들.
원래 프로의 세계는 봐주는 거 없어, 오빠.
그렇다고?
그래.
진짜 치사한 것들이네, 이거. 으아! 힘들어.
<laughs> 오빠 아직도 못 들어갔어?
아직도 못 들어갔어.
아.
으아! 아름아, 이거 우리 훨씬 더 아, 뭐야!
<laughs>
나 여기서 이러고 있어!
오빠 단상 위에 올라가지도 못했네.
아, 나 6등이야. 이런 치욕적인.
우리 여기에서 많이 연습하고 가야겠어.
오토 사야겠어, 오토.
아, 오토는 못 참지.
오토 클릭! 로벅스
와, 진짜 많아.
오, 좋았어.
어, 오빠!
어?
Welcome! Welcome! 아니, you, 몰라. 좋은 거.
아, 뭐라는 거야?
<laughs> 좋은 걸 29로벅스에 팔고 있어.
어디, 어디?
전설적인 애완동물 1개 주고, 더블 승리 30분 동안 3개 주고. 완전 좋은데?
어디, 어디?
상점에.
상점에?
어.
그거 사야 돼!
로블록스
좋았어, 로벅스 햄!
대박.
우리 세계 최강의 그게 되려면은 애완동물 또 껴줘야지. 자, 너 좀 빨라졌냐? 나 왜 안 빨라지지? 아!
<laughs> 애완동물 껴야지, 오빠.
꼈어.
꼈어?
이거 뒤에 이거 토끼 날아다니잖아. 나 왜 이렇게 느려?
아, 이거 돈 먹은 거 아니야, 이거?
뭐? 벌써 돈을 먹는다고?
와, 그래도 만 38씩 늘어나.
많이 늘어나는구나.
나 벌써 200, 나 거의 이제 300이야!
오! 나는 그럼 이거 사겠어.
골드 수영 안경.
수영 안경?
이거 정도는 껴줘야 돼.
어이, 그래?
야, 아름! 나 이거 봐. 멋있지?
<laughs> 봐봐, 오빠. 와, 오빠! 진짜 간지난다.
어,
약간 그거 같아. 등산하는 아저씨. 자, 오빠, 나 이제 500에서 논다. 나 잘 봐라.
너 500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어. 자, 간다, 간다, 간다!
와, 75씩 늘어나. 대박. 나 좀 있으면 5K로 간다.
오. 뭐야, 나 여기 갈 수 있네. 야하, 나 바로 반대편!
뭐야, 벌써 5K로 간다고?
그래.
아니, 이럴 수가.
나 장난 아니야.
어, 오빠!
왜?
여기 펫이 무료래.
펫이 무료라고?
어.
무료 참을 수 없지.
어?
너 그러다가 너 큰일 나는 거야.
뭐야, 이거 무료가 아니네.
그래, 무료가 어딨어. 야, 꽃요정 4999? 와, 엄청 비싸다.
그러게, 엄청 비싸네.
난 그렇다면은 유령 랜턴 신화를 한번 사보겠어. 로벅스.
록사형.
와우, 나 지금 1000 로벅스짜리 샀다.
철로박스?
아름, 나 이걸로 붙어보고 올게.
알겠어, 오빠 붙어. 우리 같이는 못 붙어?
우리는 다른 리그야.
아, 그래?
자, 가자. 너도 붙어봐.
알겠어, 나 간다. 아름 선수가 제일 예쁘군요. 아름이 와, 오빠!
자, 너네들 달려! 왜?
대박, 나 진짜 빨라!
우와, 나도 진짜 빨라 지금. 근데 내 옆에 내가 더 빨라! 뭐야 이거 얘네. 아!
와!
나 3등 했어. 이렇게 빠른데.
아, 뭐야, 4등 했어.
야, 얘네들 왜 이렇게 빠르냐?
그러니까 이거 오빠 우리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니까 와, 엄청 빠르네.
빨리 여기에서 빨리 수영해.
알겠어.
어프, 어프.
아름아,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다리가 길어졌어? 네 다리가 아닌가?
저거 내 다리 아닌데?
아, 네 다리 아니구나.
응.
아, 진짜 아름아 좁다 여기. 아, 진짜.
그러니까. 어? 잠깐만, 저거 슈퍼머신 뭐지? 오빠 이것 봐.
어? 뭐.
이거 좀 좋아 보이지 않아?
오, 뭐야 이거 슈퍼머신.
어? 로벅스!
로벅스! 아, 저 비키세요.
예!
여기 내 목욕탕이야.
아유, 제 거예요. 나도 여기다 오줌 쌀 거야.
그 안경 써야지, 안경.
안경? 안경 안 써.
자, 너 보여? 보이냐고?
뭐야, 나 이거 샀는데 왜 안 돼?
우와, 이건 내 거니까.
뭐야, 왜 안 돼? 나 아름이도 안 돼.
간다.
야, 난 돈 먹은 거야!
넌 돈 먹었어.
아니, 이거 뭐야?
자, 간다.
나갔다 들어.
예, 간다.
아, 진짜.
이야, 나 완전 이제 그냥 올림픽 메달 그냥 5개 그냥 다 따 그냥. 어?
오빠는 5개 못 따. 내가 1등 할 거니까.
다 따. 어? 야, 여기가 제일 마지막 수영장보다 제일 더 좋은 거야.
오빠 얼굴 진짜 웃겨.
어?
<laughs> 이것 봐, 파닥파닥거려.
뭐? 이게 멋있는 거야.
우와, 아름이도 간다.
오, 아름아, 여기 PVP가 있어. 너 나한테 덤벼 너.
어, 그래. PVP 한번 해봐.
덤벼 너. 일로 와.
해봐. 들어왔다. 가자, 가자, 가자. 오빠, 고고고고.
고고고.
언제 시작해?
뭐야? 왜 안 돼?
아, 이거 사람들 모아야 되나봐.
아, 이거 2명, 3명 이렇게 있어야 되나 봐.
아, 뭐야. 어이없네. 아유, 경주를 눌러버렸네, 오빠.
아이고, 진짜 저거.
아, 뭐야, 나 이거 완전 사기다. 이거 완전 꼈어, 나 여기.
아유, 그러니까 살을 빼라고요.
아, 뭐야, 나 자기 꼈어요!
자, 나도 나 해볼게. 나 이제 엄청 많이 했으니까. 자, 아니 쟤는 왜 시작이 빨로 나보다. 저거 부정 출발 아니야 저거. 아, 진짜 2등 했네.
오빠가 느린 거야.
아, 얘 근육맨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겨? 3,000은 돼야 이기네 쟤.
3,000? 와, 강하다.
너 진짜 나 열받게 했어?
와, 오빠가 여기에서 1등인데?
뭐가?
거의?
그래, 내가 거의 1등인데 이제 1등이랑 나랑 엄청 차이나. 잠깐만, 이거 아예 그냥 이거를 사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뭐?
간다! 225K 2200 로벅스.
와, 오빠 대박이다.
잠깐, 225K밖에 안 돼?
어?
야, 225K에 2000원, 2000 로벅스밖에 안 된다고? 야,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이거 완전 사기야.
이거 완전 사기네.
아, 오빠랑 한번 붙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아, 그러게. 아래로 좀 붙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 자, 나 이거 꽃여정 한번 사볼게.
아,
그러면 5000 로벅스.
그래.
5000 로벅스. 야, 5000 로벅스. 와, 그래.
5,000 로벅스라고? 아, 진짜 오빠 찢었다.
그래, 이거 완전 찢었지?
어.
와, 근데 5000 로벅스를 끼고 있는 친구가 있네.
와, 나 근데 아직도 1등을 못해. 무슨.
야, 나 5000 로벅스 꼈으니까 한번 잠깐만 내가 해볼게.
어.
이거 하면은 더 막 팍팍 오르나? 좋아! 팍팍 올라, 팍팍!
우와!
1000K 돌파! 1M 돌파!
이름 오빠 벌써? 엄청 빠르다.
그치?
어.
내가 저 왕자 있는 초록색 모자 이길 거야.
와, 오빠 화이팅!
화이팅! 좋았어.
그래, 솔직히 5,000 로벅스 썼는데 못 이기면은 이거는 그래, 이거 오빠는 이제 그냥.
이건 말이 안 돼! 아, 뭐야 이거 참. 경주 눌러먹었다. 자동차 경주가 뭔지 몰라가지고.
아, 오빠 1등이야!
이야!
와!
와! 1등!
오빠 그 속도면은 빤스 다 벗겨지겠어!
아, 빠져가 벗겨진다고? 어이, 큰일 났네.
어!
아, 뭐야, 뭐, 바로 또 시작해.
오빠 그래도.
뭐야 이거.
어?
너네 나한테 안 된다고 이것들아!
우와! 오빠 확실히 돈이 좋다, 이야.
야, 나 그냥 1등 해버렸죠?
그래, 오빠 1등 했으니까 아름이 1등 안 해도 돼.
아, 뭐야 이거 다. 아름아!
어?
나 무한 환술 걸렸어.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오빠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아, 이게 오토레이스라는 게 있네. 계속 하는 거야.
아,
아, 이거 진짜 너 놔줘. 나. 자, 아름아, 이거 섬으로 이동이 있다.
나도
자, 가자, 섬으로.
1등 한번 해봐야 되는데.
너는 1등 못해.
아, 그렇다고?
아.
아름이 만년 3등이야. 예.
자, 이거 뭐야. 나 보스 다 이겼는데 왜 보스 이겼잖아요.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뭐?
이거 다음 섬으로?
보스를 이겨야 된대.
보스?
나 이거 보스 이겼는데.
나 보스 이겼어요. 빨리 다음으로 보내주세요.
그러게. 시니어 코치를 이겨라? 시니어 코치가 누군데?
그러니까 시니어 코치 누구야?
시니어 코치 오빠 이겼잖아.
나 이겼어. 마지막 보스를 물리치고 진행하기 위해서는 62.5K 승리가 필요하네.
이거 승리.
아, 시니어 코치를 막 그냥 막 누워서 껌 먹듯이 이겨야 돼, 아름아.
그래.
아, 그러면은 좀 이거 근육을 좀 단련시킨 다음에 가자.
응. 그래. 좋아.
야, 간다. 아름아, 너 펫이 너무 후지잖아.
아, 그런가?
아, 그래, 펫 좀 좋은 거 사.
아, 그럼 나 뽑기 한번 해봐야겠다.
뽑기?
어.
뽑기가 있었어?
199 로벅스로 1.0%를 뽑겠어.
어. 오.
로벅스의 힘!
과연!
바로 1.0% 나온다. 뿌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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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과연!
아, 뭐야.
야, 이거 1500X면은 이거 5000 로벅스보다 더 좋은 거야, 아름아.
그러면은 199 로벅스 행운을 산 다음에 뽑는 거야.
어. 어. 오, 좋아, 아름이. 과연 뽑을 수 있을 거니까.
나 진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오호, 과연.
자, 한다.
어.
로벅스의 힘! 뿌렁. 제발, 제발! 영어 1.0. 아, 진짜.
<laughs> 안 나왔죠? 야, 그런 게 막 쉽게 나오겠냐고.
난 나와.
넌 안 나와.
내가 오늘 꿈에서 돼지를 봤어.
돼지를 봤다고?
응.
어휴, 뭐, 거울 본 거 아니야, 이거?
아! 거울이었나?
우와, 나 이제 진짜 빠르다, 이거. 와, 전투기인데?
아름이도 1.0% 한 번만 나오게 해주세요.
좋아.
1.0%!
어, 안 됐죠?
그래도 지금 1.0% 빼고 다 한 번씩 나왔어, 오빠.
오.
이제 진짜 나와. 날 믿어줘, 오빠.
1.0%면 그냥 1%라고 하면 되지, 왜 1.0.
여기 1.0%라고 나와있어. 아, 포기한다.
<laughs> 왜? 왜 갑자기 포기해야지?
아, 안 될 것 같아, 오빠. 와, 오빠, 그래도 나 펫 봐봐. 장난 아니야, 이거 봐.
아, 이거 65K 만들기 엄청 어려워, 아름아.
나 하는 거 잘 봐.
어.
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 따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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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그래도 1등 못하죠?
아, 뭐야?
<laughs> 1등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아, 내가 훈련 안 하고 와서 그런가 봐.
먹는 거를 좀 줄여야 돼, 너는.
아니야, 이것도 운동이니까 열심히 먹어야 돼.
자, 달려, 달려, 달려. Let's go, go, go.
응, 저거 진짜 킹받네.
맞아.
물안경 끼고.
아, 진짜 아름이 얼굴 진짜 보기 싫네, 이거.
왜?
뭐야 이거? 아, 저 호빠가 생겨가지고.
왜 귀엽구만.
아,
오빠 얼굴이 더 보기 싫어.
뭐?
아, 빠르다 빨라.
너 이거 물안경 없어서 그래.
그렇다고?
아, 물안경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아, 물안경 사야 되나? 이거 멋진 프로모션 이거 하나 살까?
그래, 하나 사. 하나 마련해.
아, 50 로벅스에 얌!
좋았어.
아, 이거 못생겼는데 왜? 이거 어떻게 껴? 응?
나 이거 어떻게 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뭐야! 무슨 저렇게 불친절해.
여기 수영기어 와서 끼면 된다.
아, 알겠어. 와, 나도 이제 100M이다, 오빠!
너 100M이라고?
100M 달성! 나 한번.
1M이지 무슨 100M이야.
아, 그렇네, 1M.
빨리 갔다 와 그럼. 1등.
빠르 1등!
과연! <laughs> 저래도 1등 못하네.
와, 지금 뭐냐, 이 사람?
아, 너 뭐하냐 아름아?
진짜?
나는 섬으로 간다. 안녕.
안 돼, 오빠, 같이 가.
우와, 가장 강력한 천재만이 섬에 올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수영 여왕을 물리치고 바다를 지배해야 된다고?
뭐, 오빠 바다를 지배해?
어휴, 바다를 지배할 생각까지는 없는데.
그러게, 오빠, 그래, 이렇게 된 거 만 로벅스 더 써서 지배해.
무슨 소리야? 야, 뭐야 이거.
<laughs>
나 돌고래랑 붙어.
진짜?
근데 여왕이 더 빠른가 봐.
오빠 한번 해봐.
야, 내가 이거 돌고래랑 그냥 다 돌고래 튀김 만들어버릴게 그냥.
그래.
자, 간다. 좋자! 나는 바로 1등 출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오빠 러버덕이랑 비슷하다, 야.
야, 로보덕만 이기네 나.
아, 뭐야, 오빠 별거 아니네.
와, 이거 세상은 넓고 나는 진짜 작구나.
그러니까.
와. 으아! 지금 거의 6,000 로벅스를 썼는데.
예. 아, 근데 나 이 정도 썼는데 저 아저씨 못 이기는 거 진짜 어이없네.
와, 근데 여기 슈퍼머신. 우와! 슈퍼머신을 다시 사야 되네.
아, 아름이 드디어 1등!
와, 슈퍼머신 아름아 다시 사야 돼.
슈퍼머신 다시 사야 된다고?
나 이거 다시 이거 나 이거 어? 나 지금 기억상실 걸렸어.
<laughs>
수영하는 방법 까먹었어.
진짜? 아, 다른 섬으로 안 가야겠다.
아, 안 돼!
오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안 돼! 이거 안경도 새로 팔고 이거.
휴, 다행이다.
이럴 수가.
아름이는 돈을 안 썼어.
자, 오늘 이렇게 수영의 왕이 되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안녕!